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OMESER W zero five 핸드헬드 카펫 클리너입니다. 반려동물과 함께 살다 보면 피할 수 없는 게 있죠. 털, 오염, 발자국, 그리고 그 특유의 냄새. 이 제품은 패브릭 전용 스팟 클리너로 물 분사와 흡입을 동시에 진행해 얼룩을 빠르게 제거하고 냄새까지 잡아줍니다. 스포프 강력한 흡입력으로 카펫, 소파, 매트리스 속의 먼지와 이물질을 단번에 흡입하고 청소 후에 남은 수분까지 제거해 빠른 건조가 가능합니다. 일 리터 용량의 듀얼 탱크 덕분에 깨끗한 물과 오염수가 섞이지 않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호스와 전선도 본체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귀찮은 청소, 이제 즐거워질 시간입니다. OMESER W zero five 반려인 집의 필수템. 한번 써보면 평소 청소기로는 돌아갈 수 없을 겁니다. 청소 후 관리도 간편합니다. OMESER W zero five는 호스 세척 기능으로 내부까지 깨끗하게 헹궈주고 탱크를 분리해 물로 씻기만 하면 끝이에요. 대형 브러쉬로 넓은 카펫을 빠르게, 소형 브러쉬로 소파 틈새까지 섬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무겁지 않아서 한 손으로 들고 이동하기도 편하죠. 집안의 냄새, 얼룩, 털 이젠 두렵지 않습니다.